해당 그룹은 앨범 판매나 음반이 성공하거나 콘서트를 개최한 적도 없었고 힌트를 주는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었으나 수익은 창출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갈등이 발생했는데 이는 의도적인 타이밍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룹은 현재 소속사를 떠나 다른 회사와 계약을 맺으려고 하며 이로 인해 그들의 평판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중소기업의 신뢰와 기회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더 나아가 K-pop 산업 전반에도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당 그룹은 많은 돈을 멤버들의 교육과 제작에 투자했습니다. 한 달에 2천만 원을 넘는 트레이닝 비용뿐만 아니라 개인 레슨까지 따로 해주는 등 중소기업에서는 흔치 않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데뷔 앨범은 실패로 돌아갔고 제작에 투입한 비용은 상당하였습니다. 그룹의 대표는 판매와 성공을 통해 멤버들을 키웠으며 그들은 여성 버전의 BTS로 불릴 만큼 큰 기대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신뢰를 잃은 팬들은 해당 그룹의 이적을 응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K-pop 산업 전체의 상황이 악화되어 중소기업들이 아이돌을 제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에서 아이돌을 제작하는 것은 많은 투자가 필요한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중소기업은 대표의 개인 자금으로 아이돌 제작을 시작하게 되는데 아이돌 제작은 많은 비용이 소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적인 그룹을 양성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중소기업들이 받은 투자와 기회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K-pop 산업 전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또한 외주 프로듀서와의 계약에 의해 발생한 갈등은 중소기업에서 더욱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중소기업은 in-house 프로듀서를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 외주 프로듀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사건에서도 그룹은 외주 프로듀서에게 많은 권한을 부여하였으며 그 프로듀서는 현재 상황이 최상의 상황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 달리 그룹은 데뷔 앨범의 실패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로 인해 정산을 받을 시점이 아니라는 이유로 위약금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그룹의 위약금이 줄어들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대기업에 비해 아이돌 제작에 있어서는 제약사항이 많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기업이 중소기업보다 큰 예산을 투입하여 뮤직비디오에 10억 원을 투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중소기업은 자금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규모의 투자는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중소기업에서 성공적인 아이돌을 양성해도 대기업이 그들을 빼앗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배신이라는 타이틀이 더 크게 부각될 수 있으며 팬들의 입장에서는 중소기업에서 아이돌을 양성한 후에 큰 기업으로 넘어가는 것을 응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소기업들이 아이돌을 제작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면 K-pop 산업 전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K-pop 산업에서의 상도덕을 훼손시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중소기업에서의 아이돌 제작은 불확실한 부분이 많습니다. 표준 계약서에 따라 아이돌과 소속사의 관계가 정해지지만 실제로 수익,